간추린 통합뉴스입니다. 제4회 콜로라도 통합한국학교 졸업식이 지난 5월 8일 열렸습니다. 팬데믹인 와중에 열린 졸업식은 직계 가족과 일부 교사만 참석해 소규모로 진행됐습니다. 졸업생인 도호준, 이하은, 정주원 학생은 우리 학교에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이상 꾸준히 다닌 학생들입니다.
되게 행복하고 약간 이상하고 슬프기는 하지만 매주 토요일마다 공부 안 해도 돼서 좋고요. 그리고 다음 학기 학생들한테는 그냥 재밌게 생활을 하라는 말을 전해주고 싶어요. 계속 공부만 하면 <laughs> 약간 스트레스도 받고 다른 학교에서 일하는 공부하는 거랑 한글 학교랑 공부하는 거를 너무 많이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재밌게 열심히 생활을 해라.
저는 이제 졸업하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사실은 슬퍼요. 제가 친구들도 많이도 만들고 선생님들 너무 친절하고 우리 후배들한테는 너무 심심할 수도 있는데 즐겁게 다니고 졸업할 때는 너무 섭섭하고 근데 계속 화이팅! <laughs>
지금은 조금 믿기지가 않은데요. 5년 반을 다니고 어려운 일도 많이 있고 즐거운 일도 많이 있는데 후배들한테 말하고 싶은 것은 아무리 힘들어도 마지막에는 좋고 진짜 후회하지 않을 거고 졸업은 다 졸업하면 엄청 뿌듯할 것 같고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한글학교 꾸준히 다녀.
긴 여름방학 동안 우리 학교 학생들의 각종 대회 수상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제90회 낙스 백범일지 독후감 대회에서 무궁화 사반 권채린 양이 대상인 백범상을 수상했습니다. 권채린 양은 우리 마음의 작은 씨앗들이라는 제목의 독후감을 출품했습니다. 다소 무거워지기 쉬운 주제를 자연에 비유해 김구 선생의 삶과 생각을 쉽게 풀었다는 심사평을 받았습니다. 시카고 한국교육원에서 주최하고 재미한국학교협의회 낙스에서 주관한 제1회 Korean Spelling Bee 대회에서 대나무 일반 문영서 양이 우승했습니다. 문영서 양은 콜로라도 지역협의회 예선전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며 주 대표로 전국 대회에 출전했습니다.
전국 14개 지역협의회에서 출전한 19명의 학생들과 준결승전을 치러 최종 6인에 선발됐고 결승에 진출해 최고 점수를 득점하며 1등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올해 두 번째로 열린 서재필 박사 창작품 공모전에서도 우리 학교 학생들의 입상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무궁화 2반 김나라 양과 송지우 군이 초등부 공동 4등을 하며 서재필 계몽상을 받았습니다.
Action.
Hello, I'm Nara Robinson, the host of Korean History Talk Show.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Philip Jaisohn, or Seo Jae-pil.
딸 뮤리엘은 서재필 할아버지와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서재필 할아버지의 희망과 열정의 인생 이야기를 들었어요. 서재필 할아버지께서 한국 거사 실패로 미국 망명 후 처음으로 광고 전단지를 돌리는 일을 했어요.
졸업생들의 수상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대통령 직속 자문기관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에서 주최한 2021 평화통일 골든벨 대회에서 올해 졸업생인 정주원 군과 2020년 졸업생인 정주현 양이 공동 1위에 올라 콜로라도 대표로 전국 대회에 출전했습니다. 또 같은 기관에서 주최한 청소년 평화통일 그림 공모전에서도 정주원 군이 최우수상을, 정주현 양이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졸업 후 우리 학교에서 보조교사와 동아리 활동 등으로 꾸준히 자원봉사를 이어온 졸업생들이 봉사상을 받았습니다. 상반기에는 2019년 졸업생인 제나 마이어스 양이 2021 샌프란시스코 총영사상을 받았고 하반기에는 2020년 졸업생인 김현진 양과 백하영 양이 대통령 봉사상을 받았습니다. 이상 간추린 통합뉴스였습니다.